먼저 삼십팔과 십구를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삼십팔은 삼십과 팔, 십구는 십과 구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삼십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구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먼저 십의 자릿수끼리, 그 다음에 일의 자릿수끼리 더해줍니다. 식으로 정리해보면 삼십 더하기 십 더하기 팔 더하기 구가 됩니다. 그러면 같은 십의 자릿수끼리 삼십 더하기 십을 하면 사십이 되고 팔 더하기 구를 하면은 십칠이 되므로 사십과 십칠을 더해주면 오십칠이 됩니다. 이번에는 앞의 수는 그대로 두고 뒤의 수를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십구는 십과 구로 나누어지고 이것을 식으로 정리하면 삼십팔 더하기 십 더하기 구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앞에 십이 자릿수끼리 먼저 더해주면은 삼십팔 더하기 십은 사십팔이 되고 나머지 구를 더해주면 오십칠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 앞의 수 삼십팔을 먼저 몇 십으로 만들어 주어야 되는데요. 삼십팔은 사십에 가까우므로 삼십팔을 사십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앞에서 이만큼을 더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삼십팔 더하기 이가 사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십구에서 이만큼을 먼저 더했기 때문에 나머지 십칠을 나중에 더해 주어야 됩니다. 이것을 식으로 정리해보면 삼십팔 더하기 이 더하기 십칠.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먼저 몇십으로 만들기 위해 삼십팔과 이를 더해주면 사십이 되고 나머지 십칠을 더해주면 오십칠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 뒤의 수를 변신시켜 줄 건데요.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이 십구를 몇 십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아까 전에는 앞의 수를 몇 십으로 만들어 줬다면 이번에는 뒤의 수를 몇 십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삼십팔 더하기 십구는 이십에 가깝기 때문에 이십으로 더해주고 원래는 십구를 더해야 되는데 이십을 더해줬잖아요. 그러면은 더 더해준 만큼을 빼줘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을 나중에 빼주어야 됩니다. 계산해보면 삼십팔과 이십을 먼저 더해줍니다. 그러면 오십팔, 거기다가 더 더해준 수인 일을 빼주면 오십칠이 됩니다.